자,
아, 날씨 좋고.
이런 날씨를 운, 운전 연수하기 딱 좋은 날씨죠.
초보 운전하기 좋은 날씨구만.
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작업. 이 차가 어떤 차인지를 알려야 되겠어요? 안 알려야 되겠어요?
뭐 하는데요?
써야지.
아, 초보 운전이라고?
뒤에다가 초보. 초보.
써주세요.
아, 직접 쓰세요.
에?
직접 쓰세요.
아!
이렇게 작게 써가지고 뒤에 차가 보이겠어?
이제, 이제 쓸 거예요!
사만 원.
자꾸 꼬투리는 잡지 마세요. 일부러 화를 돋우는 건 반칙입니다.
화를 돋우질 않았어요, 나는.
돋았어요. 화가 나는걸요?
그거는 내가 돋우지 않았는데 원래 성미가.
아직, 아직 운전대 잡기 전이잖아요!
소리를 한 열 번 지르셨어요.
어디가?
안 날아가잖아요.
선생님이 붙이고 있는데 학생이.
아, 경아 씨가 너무 긁네.
아, 잘 긁어요. 아, 선수예요, 긁는데.
지금 본인을 가수로 생각하면 안 돼. 마스터로 생각하면 안 돼. 어?
마스터.
나는 초보다.
꼴보기 싫어.
자, 됐어요?
진심 나왔어.
근데 저게 원래 찐 부부의 진짜
네.
맞아, 맞아요.
모습이야. 뭐 배울 때.
더러워서 내가 진짜.
가장 중요한 거. 이 운전석이 내 몸에 딱 맞게 조절을 해야 돼요. 벨트 나중에.
아, 저 짤 저장하고 싶다.
자, 가봅시다. 왼쪽 게 브레이크, 오른쪽 게 악셀.
네.
왼쪽에 브레이크 놓고. 자, 기어 변속해보세요.
가요? 벌써?
그럼 언제까지 여기 바닥에 있을 거예요?
어, 무서웠겠다. 나도 기억난다.
에?
맨 처음에 연수 받을 때. 저도 한 십 년 정도 장롱 면허였어요. 근데 이제
어머!
어.
김포로 내가 이사를 가니까 운전을 안 할 수가 없는, 빼도 박도 못하니까 할 수 없이 연수를 시작했는데 내가 이걸 왜 이제 했지?
그치.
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았어, 나는.
완전 편해지니까.
누구한테 배웠어요, 그때는?
저는 연수하는 사람한테 딱 삼 일.
아.
저는 예전에 매니저한테 배웠는데 그 친구한테 너무 고마워요. 왜냐면 진짜 중요한 거 하나를 알려줬어. 초보 운전수로 끼어들 때 과감하게 빨리 가야지 어물쩡하다가 엄청
맞아, 맞아. 그러다가 사고 나.
맞아, 맞아.
사고 난다고 그래서 저를 그렇게 하루 트레이닝 해주고 나서는 그만두셨더라고요.
<laughs> 정됐구나. 정됐어.
즐겨봐 이 채널.